세차장. 안녕하세요. 부산 사는 서울촌놈 요클입니다. 지금 셀프 세차를 이제 하러 왔는데요. 일부러 시간을 새벽 시간으로 이제 사람들 없는 데를 찾아가지고 왔는데 역시나 이제 좀 유명하고 그나마 좀 깔끔한 곳이어서 한 세네 분 정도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제가 아직 유튜버가 아니어가지고 카메라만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게 좀 창피해서 이렇게 항상 남들 안 다니는 시간을 찾아서 다니는데 일단은 한번 가보겠습니다.
자, 다 완성이 됐고 너무 눈이 부셔가지고 선글라스를 좀 썼습니다. 그러면은 주말 잘 보내시고 안녕.